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고구마로 쁘띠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군고구마를 맛있게 만드는 방법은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먼저 군고구마를 맛있게 구워서 껍질을 벗기고 생크림이나 우유를 한 스푼 넣어 부드럽게 으깨주세요. 크리스마스 하면 케이크가 떠오르잖아요. 딸기 생크림 케이크, 뭐 초콜릿 케이크 등등 많은 케이크들이 있지만 겨울에 집에서 흔하게 구할 수 있는 고구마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초간단 케이크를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쿠키 과자 위에 초코잼을 발라주세요. 초코랑 고구마의 조화가 아주 좋아요. 초코잼이 없으면 쿠키 위에 초콜릿을 한두 조각 올리고 전자레인지에 십 초간 돌려주세요. 그 다음 으깬 고구마를 올려주세요. 고구마를 듬뿍 올릴수록 고구마의 맛과 향이 더 진해집니다. 이 위에 마시멜로우를 올려서 전자레인지에 십 초 정도 돌려주면 맛있는 고구마 스모어가 완성돼요. 이제 생크림을 만들어줄 거예요. 저는 생크림만 사용했지만 생크림을 만든 후에 크림치즈를 넣어 섞으면 크림치즈 크림이 되고 아까 쓴 초콜릿을 조금 녹여서 섞으면 초코크림이 된답니다. 취향껏 사용해주세요. 자, 이제 팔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생크림은 굳이 만들 필요가 없어요. 빵집이나 마트에서 구입하시면 더욱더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이제 만들어둔 고구마 쁘띠 케이크 위에 생크림을 듬뿍 올려주세요. 많이 올리면 더욱더 달콤하고 부드러워져요. 고구마와 어울리는 시나몬 가루를 툭툭 뿌려주면 완성! 간편하게 만들어서 더욱 좋고 겨울철 고구마로 만들어서 더욱 맛있는 고구마 쁘띠 케이크입니다. 모두 행복 가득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그럼 안녕! 또 만나요.